네, 안녕하세요. 스위치나들입니다. 이스 원 때부터 이스 시리즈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다가 나이가 들면서 한동안 이스를 못했던 저는 이번에 이스 노딕스가 출시된다는 사실을 듣고 출시일 때부터 바로 다운받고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이스 노딕스는 플레이스테이션 버전으로도 출시되기 때문에 사실 조금 걱정도 있었습니다. 이스 전작을 플레이해보지 않았던 저는 그래픽이 플스 버전과 너무 차이가 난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이번에는 과연 괜찮을까라는 걱정 때문이었습니다. 그래도 언제나 평가라는 것은 상대적인 것이라 상대적인 부분을 빼고 해본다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이번에는 출시 당일날 새벽 열두 시가 되자마자 바로 다운받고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 물론 플스 버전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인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짧은 시간만 플레이를 해보았기 때문에 아직 평가를 내리긴 이른 단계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번 결론부터 말하자면 제 주관적인 평가로는 나름 괜찮았습니다. 그래픽도 우려와는 다르게 나쁘지 않았고요. 프레임 드랍도 간간히 보이긴 했지만 그렇다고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스위치 버전의 플레이 장면을 먼저 보시는 게 낫겠죠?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뭐 첫 시작인 만큼 새로 모험을 시작하다 부터 시작을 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래픽은 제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이게 스위치에 대한 기대치 자체가 워낙 낮기 때문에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뭐 크게 뭐 떨어진다라든지 이런 느낌은 받진 못했습니다. 주인공인 아돌의 등장 장면인데요. 네, 이거는 기본적인 조작 방법에 대한 튜토리얼 장면이고요. 네, 중요한 거는 전투겠죠? 전투에 대한 튜토리얼도 뒤에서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투 튜토리얼을 위해서 해적들이 등장했습니다. 네, 여주인공의 등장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이스 버전의 특징은 콤비 플레이를 한다는 겁니다. 그 콤비 플레이를 하는 파트너가 이 해적이고요. 등장 장면에서는 튜토리얼을 위한 서포터 역할을 합니다. 지금 기본적인 동작 장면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뒤에 가서 좀 달라지겠죠.
네, 이렇게 해치우고 나면은 두 번째 여주인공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여주인공과 전투를 하고 여주인공과 어, 전투를 하면서 거기에 관련된 튜토리얼도 익히게 됩니다.
きゅへえ。
すみません。
なるほど。神への祈りは済ませたか。腕は立つようだが。
姫様、お引きください。その者はどうやら、すでに船長の身柄はこちらへ。
はあ？
君、やめておけ。あれはただの海賊じゃない。バル。
네, 이렇게 바로 선장을 죽여버리네요. 네, 이제 이 장면이 끝나고 오프닝 장면입니다. 네, 이렇게 오프닝 장면이 끝나고 나서 마을을 돌아다니게 되면은 이 소라 껍질을 만나는데요. 소라 껍질을 통해서 어, 있다 보면은 이제 늑대가 나타나게 되고요. 늑대와의 전투 장면입니다. 이번 이스 노딕스의 가장 큰 특징은 콤비 플레이인데요. 여주인공과 콤비를 이루고 전투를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콤비 플레이가 되다 보니 게임이 전체적으로 좀 박진감이 넘치는 것 같더라고요. 화려한 스킬도 있어서 나름대로 재밌었고요. 물론 많은 시간을 플레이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 게임에 대한 평가를 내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지금까지 플레이해본 결과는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 같은 시기에 나오는 다이의 대모험이랑 이스를 좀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스 원 시점부터의 추억도 있었고 음, 사실 이스는 포인가? 그때부터 한참을 못했거든요. 아, 지금의 이스는 어떨까라는 호기심도 있었습니다.
뭐 일단 전반적으로 게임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작 이스의 스위치 버전은 그래픽이 별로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 작품은 조금 신경 쓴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요. 앞으로 중간중간에 플레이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